이리 큰 거 다
반갑습니다. 간다백프로입니다. 오늘은 저 구복 방파제에 혹시나 씨알 좋은 고등어 있나 한번 보러 나왔습니다. 오늘도 채비는 제로찌 전유동 채비고, 집사람은 0.5 막대찌에 마이너스 0.5 수중찌 달고, 집사람은 지금 한 수심 2m 정도에 시작하고 있고, 저는 지금 전유동입니다. 왔다, 히트. 우와, 이거 뭐 드래기 와 이리 많이 잠겼나. 왔다. 와, 사이즈 좋다 이거는. 와, 이건 너무 센데. 뭐 대가리를 터노 숭어가. 이거 뭐고 이거 감시다. 미쳤다.
헐, 대박.
아이가 이거 들어올리겠나? 대포할까 아이가. 우와.
진짜 빠질. 오, 무슨 이런 일이 좋은 거다 이거. 헐, 낚싯대 잡을까요?
아니. <laughs> 살다가 별일로 다 보겠다. 보자. 감성돔입니다. 감성돔. 고등어 잡다가 감성돔 잡았습니다. 32cm. <laughs> 별짓을 다 하네. 별짓을 다 해. <laughs> 그래 지금 예, 좀 큰 게 올라오면 이제 한 개 더 영상을 찍어 올리라 했더만 큰 게 안 녹아갖고 지금 맨날 요 갔다 저 갔다 오대 큰 거 나오는 데 있는가 찾아러 댕기는데, 하, 거기 그래 갈라 있는데 예. 사람이 너무 많아요. 예, 왔다 히트. 우와. 아유, 조개 사이즈는 아이고, 예. 올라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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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온다. 이건 조금만 더 나가서 입 째진다 이게. <laughs> 달달달달달. 사이즈 한 25 되겠습니다. 25. 보자, 잠 째보자. 딱 25네, 25.
애롭다 애롭어. 고딩 한 마리 잡아먹기. 금방 입질 그냥 바로 잡아 째뿌네. 원래 고등어 입질 이래 해야 돼. 고등어 입질은 이리 해야 되는데 지금 물때가 살라고 있으니까 요번 주말쯤에는 고등어가 사이즈 좀 좋은 게 들어오지 싶기도 하고. 잡았나?
아, 이 뭐고?
빨리 잡아라. 끄집어내라. 뽕 들어라. 들어라. 어이구나, 사이즈 괜찮다. 와이프 한 마리 했습니다. <laughs> 이것도 한 25는 되겠습니다. 오늘 사이즈는 괜찮네요, 이 동네는.
야, 자기야.
우와,
오, 엄마야, 엄마야.
빡 뽑아 올려, 뽑아 올려, 뽑아 올려, 뽑아 올려. 우와. 와이프도 한 마리 했습니다. 이것도 딱 20이다. 고마 눈이 차다. 어디 도사 앞에서 요랑 흔들라고.
그런데 그리 힘을 그리 쓴단 말이가. 아, 엄마가 놀래라.
좋겠다. 아이고 놀래라 소리 하고로.
이거 무슨, 와, 조금 크게 힘드는 거 봐라.
빵 들어 올리 그냥 바로 잡고.
자기야.
자기야 왜 그러노?
사이즈 좋지?
와, 이 사이즈 괜찮다.
사이즈 좋지? 와, 그랬어요.
보자, 사이즈 안 보자.
사이즈 좀 되죠?
이것도 25다.
에? 그런데 그렇게.
와이프 한 마리 또 잡았습니다. 이것도 25입니다. 야, 아빠 지금 글 안 보인다. 돋보기 없어갖고. 시간을 오후에 4시 되면 4시로 해라. 3시에 해라. 그러면 날짜 대충 해갖고. 보자. 이건 오늘 잡은 중에 제일 작네. 제일 큰 것도 자기가 잡고 제일 작은 것도 자기가 잡고. 보자. 힘 빼 임마. 사이즈 해보자. 와, 이것도 22cm. 제일 작은 것도 22cm입니다. 와이프 잡은 거. 와, 히트. 와, 뽕 들어. 자기 쪽으로 간다, 간다, 간다.
잡았나?
감았다.
아, 나 진짜.
아유, 빠졌다, 빠졌다, 빠졌다. 이것도 25짜리입니다. 25. 오늘 같은 날은 뭐 이렇고 저렇고 뭐 어떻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할 필요도 없습니다. 오늘 일단 고등어가 입질만 들어오면 거의 한 7, 80%는 쭉쭉 째고 가기 때문에 그 낚싯대만 잘 잡고 있으면 잡을 수 있습니다. 사이즈가 좋아서 그런 건지 지금 물때가 조금 살아나는 물때라 그런 건지는 모르겠습니다.
엄마야, 엄마야, 내 거
어떠요?
집사람 한 마리 옵니다 또. 어이구 신난다. 아따 사이즈 좋다. 보자, 이것도 한번 재보자. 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이건 24. 이건 24cm입니다. 와이프 잡은 겁니다. 어머 어머, 이거 미쳤네. 이게 미쳤. 우와, 아이고 감아삐다. 옆에 사장님 거 감아삐다. 우와, <laughs> 이놈의 시기가. 예, 제 고기가 그쪽으로 바로 째삐갖고 죄송합니다. 아이고 그래도 줄은 안 걸리고 바늘만 째 걸고 왔다. 죄송합니다. <laughs> 우와. 고등어 낚시는 이래야 재미지. 내가 앞에 영상 두 개에서 쓸데없는 말 한 게 된다 이가. 근데 그래도 이런 게 낫다. 근데 얘는 길이는 23cm인데 좀 살이 없다. 또 한 마리 왔습니다. 이거는 23cm입니다. 23cm. 오늘 아들은 입질은 진짜 시원하게 합니다. 고등어 같이 합니다. 아, 이거 왔다. 요번엔 네가 째기 전에 내가 먼저 걸었다 임마. 아싸. 지금 한 1.5m 정도. 예. 요번엔 네가 내한테 잡혔어. 요 앞에 잡은 거는 고등어가 잡히준 기고. 또 한 마리 왔습니다. 이것도 한 24cm 정도 되겠습니다. 아이고, 이거는 25. 와이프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이거는 25입니다. 25 더 되겠다. 그만하고 내려가라 인자. 몇 번 깔짝거렸으면 됐다 이가. 우와 씨, 히트. <laughs> 더블 히트. 와이프하고 지금 둘이 같이 잡았습니다. 더블 히트. 우와 따야. <laughs> 내 거는 빠졌다. 다행히 올라와서. <laughs> 거짓말 거짓말 안돼 안돼. 지금 보리 숙련해. 집사람 잡은 겁니다. <laughs> 더블 히트. 이거는 제가 잡은 겁니다. <laughs> 사이즈 다 25는 됩니다 오늘. 히트. 와, 따 힘 좋다.
어이구, 어이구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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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지겠다, 빠지겠다. 어우, 사이즈 좋다. 와, 이거 오늘 내가 잡은 중에서는 제일 무겁다. 느낌이, 무게가. 아이고, 빵이 조금 좋다. 썩 좋은 편은 아니지만.
나중에 밥 줄게서 있어라.
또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야도 25는 됩니다. 와슈 들린다.
나.
확 터지뿌라. <laughs>
오, 자기야.
어쩌라고?
오, 나 쓰레기하고 같이 있다.
어떠야, 잘하네. 오늘 좀 잡는데. 와이프 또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새끼, 니는 내한테 다 낀 게야 임마. 물은 게 아니고 금방 꼬셨다 살살. <laughs> 으이싸. 또 한 마리 했습니다. 9시 15분이다. 9시 반까지만 하고 가자. 왔어?
와쇼.
어, 재수.
재수가.
<laughs>
나는 재수인 거야.
내가 잡으면 실력, 자기 잡으면 재수. 와이프 또 한 마리 했습니다. 히트. 왔다. 오늘 잡은 게 제일 힘 많이 쓴다. 어부 와이프 떼네. 우와. 오, 올라온나? 그래. 뭐 보통 사이즈 갔는데 힘을 많이 쓰네. 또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지금 시간도 좀 많이 늦었고 마리수는 좀 이따가 쿨러 사진 찍어서 첨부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